안녕하세요, 단동아재입니다. 제가 올린 영상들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영상이 그 환전과 관련된 영상, 그리고 영주권과 관련된 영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환전을 한번 해가지고 환전과 관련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모인이랑 한패스, 와이어바알리 이 세 가지 어플을 사용해본 결과 모인이 환율이 제일 안 좋았습니다. 또 중국에서 FM으로다가 환율을 하면은 외화를 5만 달러 이상 못 받는데요. 이게 다른 어플 환전의 경우에는 환전을 하더라도 이 환전 한도에 대한 누적 금액으로 잡히지가 않아요. 근데 모인은 누적 금액으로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원화, 인민폐 환전에서 일단 모인은 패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한국 쪽에서 보내는 건 한도 문제가 그래도 좀 여유로운 편이에요. 은행으로도 5만 달러 가능하고 어플별로도 5만 달러 가능하고 이렇게 좀 여유가 있는 편인데, 중국에서 받을 때는 이 한도 문제 이슈가 생기기가 좀 쉬워요. 왜냐면 은행으로 받더라도 5만 달러 밖에 못 받고, 알리페이로 받을 때도 5만 달러밖에 못 받고 이렇기 때문에 일단 오늘 환전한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면, 한패스는 한국인 계좌로도 보낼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못 해봤고 중국인 계좌와 중국인 알리페이 계정으로 송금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환전액을 될 수 있으면 최대치로 해서 합니다. 그래야 수수료 비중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런데요. 와이어바알리의 경우에는 예전에는 200만원, 300만원 이렇게밖에 안 됐는데 500만원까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와이어바알리는 500만원을 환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설 연휴 전후로다가 환전을 하면은 10,000원을 할인해준다 이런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490만, 10,000원 할인받고 499만원을 환전을 했는데 26,600위안을 이제 주더라고요. 환율이 이제 한 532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오늘 기준 환율이 535 정도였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괜찮게 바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한패스는 550만 원이 최대치여가지고 550만 원을 환전을 했고 29,152.73위안을 받았습니다. 환율은 약 53 정도였습니다. 와이어바알리가 좀 더 좋았죠. 둘 다 환전은 굉장히 빨랐고 거의 2시간 정도 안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저는 전에 환전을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들어온 것 같아요. 만약 한패스에 처음 가입하신 분들은 48시간 이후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한패스 가입할 때 또 추천인 코드를 입력을 하면은 5,000원 추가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추천한 사람도 5,000원, 추천 받은 사람도 5,000원 이렇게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 아까 제가 53이라고 했는데 이거까지 하면 조금 더 좋을 수도 있겠죠. 만약 지인분이 소개해서 진행하시는 게 아니라면 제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서로 할인을 받을 수가 있으니 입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로 윈윈입니다. 여기 뜨는 코드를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요. 혹은 제가 영상 소개란에 써놓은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해주셔도 됩니다. 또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은 계좌 인증, 신분증을 통한 본인 인증 절차도 있고요. 중국인 명의로다가 직접 송금을 하실 시에는 현지의 중국인도 전화 통화를 하면서 인증을 하는 절차가 있으니까 이 부분도 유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 중국인 쪽 번호도 제대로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알리페이로 직접 받고 나니까 또 이 DCN페이용이라고 해가지고 출금 수수료가 0.1%가 붙더라고요. 그래서 알리페이에서 직접 돈을 사용을 하시는 거면은 이런 손해가 없겠지만 만약에 출금하시면 이런 손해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와이어바알리 같은 경우도 친구 소개로 가입을 하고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10,000원 할인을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추천인과 추천 받은 사람 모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 소개란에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와이어바알리 가입하실 때도 만약에 지인분이 소개하시는 게 아니라면은 제 링크를 통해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